예, 수요일 묵상의 시간입니다. 믿음의 싸움을 미신의 싸움으로 착각하지 말라. 믿음의 싸움을 미신의 싸움으로 착각하지 말라. 자, 이런 제목으로 오늘 묵상 함께 나누겠습니다. 저저 우리는 사울왕의 예까지 생각해보면서 대충 순종의 결과로 그 나타나는 이 부정적인 나비 효과들의 피해, 그 폐해를 보았는데 99%의 완성률도 1%의 미완성으로 아주 심각한 결과를 만들 수 있다라는 건 참 안타까운 일이죠. 그러니까 우리의 삶에는 과거 부족할 때 이미 저지른 그 대충 순종의 결과로 벌어지고 있는 지금 많은 부정적인 나비 효과들이 나타나고 있는데 참 이게 안타까운 일이잖아요. 근데 이렇게 살 수는 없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이런 악순환으로부터 이런 삶을 벗어날 수 있을까? 자, 이번 주 본문과 관련된 역사적인 그 사건들을 좀 중심으로 살펴보면 어떻게 이런 대충 순종으로 인한 악순환을 잠재우고 다시 하나님과의 그 언약의 자리, 증인된 자리로 되돌아올 수 있는지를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언약의 민족 이스라엘이 대충 순종하며 살아간 결과로 이스라엘과 사울왕이 이 블레셋에 의해서 괴롭힘을 당할 때 이런 악순환을 끊어내고 다시 온전한 사명의 길로 회복하는 것이 어떤 것인가를 보여준 인물이 있는데 바로 그게 다윗이었습니다. 다윗으로 인해서 이스라엘은 다시 그 사명의 땅 가나안에서 하나님이 부르셨던 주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회복하고 번성하게 되는데, 그렇다면 다윗이 이런 대충 순종의 결과로 바닥을 치는 이 나라를 역전시키는 이 역사를 우리가 좀 잘 살펴보면서 어떻게 그 다윗이 부정적인 나비 효과를 끊어내고 긍정적인 나비 효과를 만들 수 있었는가 우리가 잘 분별해 보십시다. 그러니까 성경이 어떻게 말합니까? 다윗에 대해서. 굉장하죠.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다. 굉장히 성경의 가장 핵심적인 인물들만 얘기해요. 아브라함, 다윗, 예수. 그러니까 다윗은 아브라함 이후에 그의 후손들 속에서 마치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과 같이 보는 그런 인물이었거든요. 그런 인물이 다윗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브라함이 어떤 인물이었습니까? 그 죽음의 땅에서 하나님의 말씀이기에 믿고 그대로 순종한 믿음의 첫사람이잖아요. 하나님이 뭐라 말씀하실 때 그 말씀대로 믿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나왔던 첫사람이 아브라함이었거든요. 그래서 그의 순종이 결국은 후대의 그 이스라엘이라는 크고 거대한 민족을 이루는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가는 어떤 근본이 되는 어떤 그런 그 시작이 되는 그런 어떤 축복의 근원이 되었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결국에는 이 명문 가정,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함께 하실 수 있는 그 가정, 믿음으로 살아가는 그 가정을 분명히 보여주신 그 믿음으로 살아가는 성도의 그 실체를 보여주는 그런 존재였는데, 그런 아브라함을 닮은 존재가 바로 다윗이다. 그래서 이 다윗의 삶을 통해서 대충 순종으로 지금 엉클어져 가지고 현재 막 회복할 수 없는 삶을 살고 있는 이스라엘을 다시 회복하는 그런 일을 하게 하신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다윗을 통해 어떻게 그가 아브라함 다음으로 이 호명될 수 있는 그런 인물로 나아갈 수 있었는가, 우리가 좀 지혜를 얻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대충 순종의 결과로 인해 흐트러져 버린 이런 삶들을 바르게 살기 위해서 우리가 이 다윗의 사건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첫째, 순종의 원리가 아니라 우리가 세상의 원리로 싸우고 싶은 그런 유혹을 이겨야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종종 순종해야 하는 문제를 기도의 문제로 풀려고 하는 경우가 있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마음에 부담을 주시고 내 삶 속에 이제 행하게 하시는 명령에 즉각 순종함으로 그 순간을 마무리해야 되는 그런 일들을, 순종해야 되는 일들을 이 핑계 저 핑계 대고 남 핑계 상황 핑계 대고 미루고 넘기다가 나중에 이게 골리앗처럼 커져버리면 그때는 골리앗보다 더 큰 힘, 기도를 가지고 이걸 풀겠다 이런 식으로 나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기도가 온전한 기도입니까? 아닌 거죠. 그러니까 다윗은 블레셋 족속이 골리앗이라는 어려서부터 전쟁 기계로 훈련된 이 3m에 가까운 슈퍼맨 같은 존재와 싸우러 갈 때 그런 존재를 이길 더 강하고 뭐 빠른 무기를 가지고 그렇게 간 게 아니라 오직 하나를 가지고 왔어요. 뭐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을 향한 믿음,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다시 말해서 하나님 말씀하신 그 약속을 믿고 나갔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순종하는 그 순간은 정말 힘들 수 있죠. 골리앗 앞에 나가서 바로 죽을 수도 있는 그런 그 급박한 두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말씀대로 믿고 가난에서 끝까지 죽기 살기로 덤비고 저항하는 그런 존재들과 그 많은 희생이 나옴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믿음을 가지고 싸워서 하나님 명령대로 다 진멸하는 것이나 또 하나님 명령대로 범람하고 있는 요단강에 들어가는 거나 또 하나님의 명령대로 적의 요새 앞을 아무 말 없이 빙글빙글 돌다가 소리를 지른다던가 또 3m나 되는 이 잘 훈련되고 무장이 돼서 흥분하고 씩씩거리는 거인 이 흥분한 이 골리앗에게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 믿고 나가는 식의 이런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순종하는 것, 하나님 말씀 그대로 나아가는 것은 정말 상식적으로도 힘들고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하라 하신 해도 하라는 대로 그대로 따라하는 것이 힘들어 보이는 경우가 많죠. 그러다 보니까 자꾸 말씀 그대로 순종해야 되는 그 순간 자꾸 뒤로 미루는 거예요. 자꾸 뒤로 미루고 또 이런저런 핑계와 이유를 만들어서 결국에는 나는 이걸 할 수 없는 거다. 순종할 수 없는 논리를 세우고 그 다음에 강하신 하나님이 당신이 나가십시오. 이런 식으로 기도하는 존재가 되는 거죠. 아니, 하나님이 나를 보내서 가라고 했는데 왜 기도해서 하나님을 나가게 합니까? 이게 오늘날 우리 속에 있는 이 교회와 성도들의 큰 문제라는 거죠. 말씀 그대로 나아가는 이 무식해 보이는 순종, 희생이 따르고 값비싼 대가를 지불해야 되는 순종보다 보다 더 인간적으로 생각할 때 합리적인 걸 자꾸 찾고 효과적인 것을 찾아서 그걸 행하는 게 옳아 보이는 경우가 많죠. 우리가 셀 사역을 하거나 모든 걸 할 때도 그런 거예요. 우리가 이미 처음에 받았던 그 하나님의 그 명령은 너무 소중한 거기 때문에 우리가 그걸 지켜가야 되는데 이게 힘들다, 저게 힘들다, 이게 복잡하다, 저게 힘들다 이래가면서 결국에는 그런 것들을 소홀히 여기게 됨으로 말미암아 이제는 생명을 낳는 생명을 세우는 그런 일들은 까마득하게 있고 그냥 소그룹 가지고서 그저 운영해가는 그런 존재로 전락할 수도 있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게 되면 하나님 말씀 그대로 순종하려 하기보다 자꾸 다른 방법으로 목적만 성취하면 되지 않겠냐, 이런 식으로 생기다 보니까 하나님이 이것을 해서 우리를 불렀는데 자꾸 다른 방법을 가지고 나아가겠다. 우리 교회가 존재하는 이유는 다른 게 아니에요. 그 하나님 주신 이 방법 때문에 멜번 시티 교회라는 게 생긴 거예요. 또 하나님 주신 다른 방법 때문에 다른 교회들이 각각 생겼는데 하나님 주신 이 독특한 방법을 이루어가는 멜번 시티 교회가 하나님께 순종하는 이 방법을 버리고 다른 걸 흉내내겠다. 이거 문제라는 거죠. 그러면 당연히 그대로 순종하기보다 다른 방법을 찾게 되는데 결국 그런 방법들을 찾는 뿌리에는 뭐가 있는 거예요? 순종하려는 의도가 없다라는 거예요. 결국에는 하나님께로 그 책임 다 떠넘기고자 하는 그런 식의 이게 힘들다, 저게 힘들다, 니 때문에 그렇다, 저 환경 때문에 그렇다, 이런 식으로 그런 순종이 아닌 불순종의 뿌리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자꾸 우리에게 사명과 명령을 주신 하나님을 동원하는 게 뭐 이게 참된 믿음인 것처럼 막 오해를 합니다. 이게 참 문제예요, 이게. 아니, 순종해야 되는데 그걸 기도를 시켜놓고 기도를 안 해서 그런다, 이런 식으로 하는 이 강단에서의 가르침도 큰 문제죠. 그러니까 이런 일에 있어서 백성들을 이끌고 사실은 여호수아처럼 그 앞장서서 싸움 앞으로 나아가야 되는 리더와 목사들이 먼저 이러는 거예요. 기도를 동원해서 자기들도 두려우니까 하나님을 동원시키자. 기도 빡세게 해라. 하나님이 하신다. 우리가 하면 조금밖에 못하지만 하나님이 하면 모든 걸 하신다. 이런 얼핏 보면 너무 대단한 믿음인 것처럼 그런 말들을 던져가면서 이게 진정한 믿음인 것처럼 강단에서 외치고 그렇게 성도들을 이끄니까 성도들이 정말 목숨 걸고 순종해야 되는 그 순간 이걸 하나님께 다 미루어 버리는 게 참 믿음인 것처럼 착각을 해서 새벽으로 나와서 하나님 목 조르고 철야로 금식으로 하나님 목 조르고 기도하면서 그 하나님이 자꾸 시키려고 하는 거예요. 순종의 자리로 가지 않고 기도의 자리, 회피의 자리로 가게 되는 거죠. 또는 순종을 하는 것 같지만 대충 순종, 유사 순종. 그러니까 좀 좋은 게 좋은 게 아니냐 이런 식으로 자꾸 스스로 합리화하는 삶을 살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어떤 일을 하고 어떤 이 사명 가운데 있든 간에 어떤 그 직업 가운데 있든 간에 여러분 그것이 왜 있느냐? 지금 하나님이 생명 낳는 생명을 세우기 위해서 그것을 주신 거예요. 그렇다면 그런 우리의 환경에도 불구하고 생명을 세우는 이 일이 가장 우선순위가 돼야 되는데 지금 이 일 때문에 생명을 세우는 일을 안 하겠다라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그 주된 목적, 그 계약을 깨버리고 그냥 나는 내 마음대로 살겠다라는 거하고 똑같은 불순종이라고요.
예를 들면 사무엘이 사사로 자라나던 시기에 사무엘상 4장에 이스라엘 군대가 이 에벤에셀에 진치고 블레셋과 싸우는 사건이 나옵니다. 이런 역사와 관련된 게 이제 사무엘상 4장 그리고 5장의 얘기인데 요지는 이렇습니다. 사사시대 거의 끝이죠. 그러니까 사무엘과 엘리 제사장이 있던 시대였는데 이스라엘 족속들이 이제 블레셋과 계속 전쟁을 했어요. 전쟁에 나갔다가 4,000명가량이 죽고 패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패했다면 우리가 지난주에 살폈던 것처럼 아이성에서도 패했을 때 어떻게 했냐면 하나님 앞에서 겸손히 서서 회개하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들으려고 애썼거든요. 그래서 자신들을 철저히 분별해서 불순종의 죄를 완전히 버리고 그래서 더 바르고 온전한 순종의 길을 걸어갔던 게 이제 아이성 사건이에요. 패배했지만 다시 재기하는 사건이었는데 그렇게 했어야 되는 거 아니냐는 거죠. 그런데 이들은 이 블레셋과의 패배로 인해서 두려워졌고 그래서 회개로 간 게 아니라 다른 방법을 간구했다 그 말입니다. 다른 방법으로 목적을 이루겠다고 생각해서 뭘 생각해놨냐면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고 출애굽에서부터 기적의 중심이라고 할 수 있었던 그 법궤, 하나님의 상징을 나타내는 이 법궤를 앞으로 내보내자. 그렇게 전쟁을 나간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사건에 있어서 자기를 바꾸는 게 아니라 뭐예요? 더 강력한 어떤 종교적 심벌을 가지고 싸워서 이기겠다라는 그런 심보로 법궤를 들고 나갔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법궤가 이스라엘 진중에 들어갈 때 이 사람들이 전부 같은 생각이다 보니까 뭐 엄청나게 사기가 올랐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진영의 땅이 큰 함성으로 흔들리는 것을 적진이었던 블레셋 군대에서도 느낄 정도로, 그래서 블레셋 군대들이 막 두려워할 정도였다니까요. 다시 말하면 이스라엘 족속 대부분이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끝까지 순종의 자리로 나아가는 그런 회개와 그런 길이 아니라 하나님을 그냥 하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하나의 도구로 사용하고자 하는 이런 생각이 전부 다 똑같았다 그 말인 거죠. 그런데 그 역사를 보면 어떻습니까? 결과는 이스라엘의 패배였어요. 그리고 심지어 하나님의 권능을 상징하는 임재를 상징하는 법궤까지 다 뺏기고 말았습니다. 그러니까 왜 그래요? 실패 앞에서 하나님의 진정한 의도, 하나님의 진정한 뜻을 듣고자 하려고 한 게 아니라 세상보다 더 강력한 것을 보여주겠다고 하나님을 이용하고 하나님의 전능한 힘을 자기들의 도구로 사용하려고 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너무도 소중한 법궤조차 빼앗기고 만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이겨놓으신 전쟁이라고 하셨어도 그 전쟁에 나가면 다 죽은 시체들만 즐비하게 있는 게 아니거든요. 하나님이 이기셨다고 한 이 이김의 전쟁은 믿음으로 우리가 순종할 때 승리하는 전쟁인데 그 전쟁에 나가면 무슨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니까 시체들이 우리만 보면 다, 그 군대들이 우리만 보면 시체처럼 다 자빠져서 죽는 줄 알고 누워있는 줄 알고 착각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게 아니에요. 기도를 하면 막 무슨 마술처럼 저기서 뭐가 변해가는 게 아니라고요.
당연히 믿음으로 나아가는 사람들에게 그 현장은 두려움을 주고, 그리고 심지어 죽기 살기로 뭐 저 이겼다고 그랬는데 저 적이 그 실패해야 되고 패망해야 될 적이 막 눈이 시뻘개서 막 사탄처럼 막 거품 물고 달려드는 그런 현장이 바로 우리가 순종의 현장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담대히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만을 믿고 싸우지 않으면 희생이 따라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성도들의 믿음의 삶도 당연히 목숨 건 순종의 길에서는 그런 각오가 있어야 되는 거고, 그런 살벌한 적들의 공격에도 우리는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만을 믿고 말씀 그대로 순종하며 나아갈 믿음의 용기가 필요한 겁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족속들은 이런 하나님의 진정한 의도를 모르고 단지 자기들의 수호신 정도로만 생각한 거예요. 나가! 그러면 나가고 마술램프 속에 그 지니처럼 나와서 주인님 뭘 해드릴까요? 그런 존재로만 생각한 거죠. 가나안 정복전쟁의 예처럼 믿는 성도들의 승리는 적의 규모, 적의 강함 이거 아무 상관이 없어요. 뭐예요? 하나님의 약속을 그 말씀을 그대로 믿고 직접 순종의 자리로 나아가서 그 말씀 그대로 나아가는 믿음의 싸움. 그게 승리의 비결인데 저들은 다른 방법으로 나름대로 아주 신앙적이라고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전능한 힘을 이용하고 이 말 저 말 아주 막 여러 말을 해서 막 하나님을 내보내면 된다 이런 식으로 하려다가 실패하게 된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음의 대상으로 본 게 아니라 뭐예요? 자기들의 요구를 충족해주는 미신의 대상으로 본 겁니다. 사무엘상 3장 1절을 참고해보면 그 시대 풍토를 우리가 알 수 있는데 뭐라고 그랬냐면 아이 사무엘이, 그러니까 사무엘이 아기 때, 어릴 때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에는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더라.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그 당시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는 이스라엘의 불순종의 삶이 극에 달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습게 여겼다. 하나님의 의도를 몰랐다. 하나님의 뜻을 몰랐다. 그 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 사명을 받은 그 나라의 삶의 가치가 되고 사회의 가치가 돼서 적어도 이 언약의 민족인 이스라엘들에게는 모든 삶의 기준과 삶의 가치가 됐어야 되는데 그 하나님의 의도, 그 가치를 외면하고 그 세상 주변에 세상이 살아가는 그런 가치, 하나님께서 닮지 말라고 했던 이스라엘의 원리, 가나안의 그 세상의 원리에 물들었다 그 말인 거죠. 그 시기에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제사장 그 엘리, 그 엘리의 자녀들은 성전에서 하나님께 드려진 제물들을 막 마음대로 막 하나님께 드리지도 않은 채 막 먹고 심지어 성전에서 일하는 여자들과 막 간통하고 이런 일들을 자연스럽게 했다 그런 기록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백성들과 하나님을 연결해야 되는 이 제사장조차, 이 목사들조차 자기의 욕구와 욕망을 위해 살아가는 그런 삶을 살았다라는 것은 이 시대가 지금 얼마나 하나님의 뜻과 의도와 멀어져 있는가라는 것을 알게 하는 거죠. 그런데 그런 이스라엘이 겸손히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어디에서부터 잘못되었는가 하고 하나님의 뜻 안에서 자신들의 현실을 찾고 불순종의 죄를 회개하며 하나님의 음성을 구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던 그 법궤를 자기들이 이기고자 하는 도구로 사용하려고 그걸 메고 싸움에 나간 거 아닙니까? 쉽게 말해서 블레셋보다 더 강한 부족을 가지고 나갔다라고 생각을 한 거죠. 여러분, 믿음의 싸움, 성도들은 믿음의 싸움을 싸워야 되는데 이들은 하나님의 군대라고 하면서도 미신의 싸움을 하려고 한 거예요. 하나님을 미신의 대상으로 우상으로 만들어 버린 거죠. 믿음과 미신의 차이가 뭡니까? 자기 자신은 조금도 변하지 않고 그대로 있으면서 하나님을 움직여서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여서 자신의 목적을 성취하려고 하는 게 미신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변화시키는 게 아니라 그분의 말씀 앞에서 자신을 변화시키는 것을 믿음이라고 하는데 그 반대가 미신이라는 거죠. 그래서 믿느냐 믿지 않느냐도 중요하지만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느냐가 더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교회 안에서 하나님의 성도라고 하는 그 사람들이 어떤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느냐, 이건 너무나 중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변화를 수반하지 않는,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는 믿음이란 그건 미신에 불과한 거예요. 이런 미신적인 믿음을 가지게 되면 기도를 해도 자신을 변화시켜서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로 나아가기 위한, 나를 변화시키기 위한, 하나님 말씀대로 가기 위한 회개의 무릎이 아니라 하나님을 변화시키고 그래서 하나님을 유용한 도구로 활용하려고 하는 뭐 예비군 동원령 그런 기도 무릎을 꿇게 돼, 미신적 무릎을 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참 아이러니하게도 이런 기도들이 얼핏 보면 더 간절해 보이고 더 눈물 짓게 하고 애가 탑니다. 왜요? 자기를 위한 거다 보니까 자기 감정이 이입이 돼서 그렇게 해서 금식하고 그렇게 해서 새벽을 열심히 열려고 하고 밤을 지새서 지극정성으로 기도하는 사람들 보면 정말 대단한 믿음을처럼 보이죠. 정말 하나님의 뜻을 찾고자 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자 하는 그런 무릎은 너무나 메말라 있어요. 근데 그렇게 절실하고 그렇게 그 간절한 기도의 그 배경을 보면 전부 자기를 위한 그런 기도가 그 감정이 그 마음에 닿았기 때문에 그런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런 기도들을 보면 이게 참 믿음의 기도인지 미신적 기도인지 구별이 잘 되지가 않죠. 그러다 보니까 많은 목사들도 새벽을 열고 금요를 심야에 나오고 이런 사람들이 마치 대단한 사람인 것처럼 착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그런 사람도 있겠죠. 그러나 많은 경우는 그렇지 않아요, 인간들이. 그러니까 미신적 믿음은 다윗처럼 자신을 변화시켜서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기 위해 자기의 목숨을 걸고서라도 순종하며 하나님 편이 되기보다 이스라엘처럼 사울처럼 하나님을 지극정성으로 막 동원시켜서 자신들의 소원 성취를 위한, 위기 극복을 위한 도구로 이용한다라는 것. 그게 미신적 믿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순종하고자 하는 확실한 결단과 뜻을 정한 그런 각오, 다니엘과 같은 그런 믿음의 결정이 없다면 우리는 아주 쉽게 믿음에서 미신으로 빠지게 되고 교회 안에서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하면서도 미신적인 방법, 세상의 방법을 동원해서 결국 하나님이 난 너가 누군지 도무지 모르겠다라는 말을 듣게 되죠. 이런 미신적 태도는 말씀으로 확고하게 깨어서 오직 말씀의 가치를 따라 살겠다는 굳건한 믿음의 결단과 의지가 없으면 그냥 우리도 인간이기 때문에 저절로 반사신경처럼 인간의 육체적 본능, 하나님을 떠난 그런 마음, 그런 행동에서 그냥 그런 마음에서 그냥 행동이 확 튀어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말씀으로 우리를 늘 겸손케 하고 무릎 꿇게 하고 말씀의 가치로 우리가 나아가야 됩니다. 대충 순종으로 혼잡해진 우리의 삶을 다시 믿음의 삶으로 회복하기 위해서 위기와 문제 앞에서 미신적인 방법으로 여러분 하나님을 동원하려고 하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처음 우리에게 명하신 것처럼 하나님 말씀 그대로 순종하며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2022년 우리가 셀 사역을 할 때도 이제 더 이상 이거 해봤더니 이럽디다 저럽디다 이런 얘기가 아니라 우리를 처음 부르셨던, 그래서 우리를 통해 그를 이루셨던 그때를 기억하며 우리가 좀 힘들고 어려워도 처음 약속한 그것을 그대로 지켜냄으로 말미암아 여러분 이 한 해가 정말 주께서 우리를 이끄시는 그런 축복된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하루 나의 삶 속에서도 나도 모르게 믿음의 방법이 아니라 미신적 방법을 추구하고 있지는 않은가 되돌아보기 바랍니다. 교회 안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의 일을 한다고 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변화시켜 하나님의 자녀답게 하시고자 하시는 그 명령들을 회피하고 자꾸 여러 가지 핑계와 변명을 대면서 하나님을 변화시켜서 내가 원하는 것을 성취하려고 하고 있지는 않은가 좀 차분히 자신을 되돌아보십시다. 말씀 그대로 순종할 수 있는 삶을 사는 유일한 길은 하나님의 진정한 뜻이 담긴 이 성경을 통해 하나님의 의도, 그 뜻을 바르고 온전하게 깨달아서 하나님의 진심을 만나야 거듭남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다니엘처럼 목숨 걸고 이 길을 걷겠나라고 하는 뜻을 정하고 삶의 현장으로 나아가야 되는 거죠. 여러분의 삶에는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위해서 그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아는 시간들이 존재합니까? 하나님 영광에 살겠다고 공부하고 또 직장 다니고 사업하고 가정을 꾸리고 또는 여러 가지 길을 걸으면서 결국은 그 공부가 바빠서 못해요. 직장 생활하느라고 피곤합니다. 사업이 너무 복잡해요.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게 어렵습니다. 라고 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선 곳에서 하나님의 가치를 따라 살라고 그런 기회를 주셨는데 내가 순종하려 하기보다 이 세상의 가치보다 더 강한 하나님의 힘을 동원하려는 그런 방법을 찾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은 나를 변화시키려고 하시는데 나는 계속해서 하나님을 변화시켜서 나의 만족과 유익을 위해 하나님을 동원시키려고 하는 그런 삶을 살고자 하는 것은 결국 대충 순종을 만들어낼 것이고, 그러면 결국 이 대충 순종의 결과로 결국에는 그 하루하루가 이 골리앗의 그런 이 짓밟힘 속에 살아가는, 그러면 이 사회가 지옥이 될 것이고 그 가정이 지옥이 될 것이고 그 교회가 지옥이 될 것 같은 그런 삶을 그런 삶이 끝나지 않는 거죠.
여러분, 오늘 나를 결국 실패의 삶으로 몰아가는 이 세상의 원리를 따라 하나님을 변화시켜서 나의 생각대로 움직이게 하고자 하는 미신적인 방법들을 완전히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순종하는 그런 삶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우리가 기도의 무릎을 꿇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를 변화시켜서 어떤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순종함으로 부정적인 나비 효과들을 끊어내고 승리하는 다윗과 같은, 다니엘과 같은 주의 백성 되기를 축원합니다. 자, 오늘 하루도 힘내십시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승리하는 자녀로 삼아 순종의 자녀로 부르셨는데 순종의 순간에 대충 순종하며 생긴 혼잡한 삶임에도 불구하고 핑계와 변명을 만들어 자꾸 남 탓, 환경 탓하며 믿음의 길이 아닌 미신의 길을 걸었던 것을 회개합니다. 하나님은 나를 변화시키는 믿음의 길로 부르시는 이 사실을 잊지 않고 자꾸 하나님을 변화시키려 하는 미신적 삶의 유혹에서 담대히 떠나 말씀 그대로 순종하는 믿음의 길을 걷기 원합니다. 혼잡하고 무너진 삶을 원망하며 그 무너진 바닥에 머물러 살아가는 그런 지옥 같은 인생이 아니라 바로 그 무너진 곳에서 다시 말씀 그대로 순종하는 다윗처럼 말씀 그대로 순종하는 그런 믿음의 삶으로 날아오르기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의 벌어진 이 삶을 남 탓, 환경 탓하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 믿음의 싸움이 아니라 미신의 싸움을 하는 그런 인생이 아니라 오직 말씀 그대로 내가 순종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믿음의 싸움으로 나아가는 그런 나가 되길 원합니다. 그런 길로 인도하시고 이끄신 하나님 감사드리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